하고 그냥 삼 개월 됐을걸? 이들?
여기 우리의 추억이 되게 많다.
음.
그지?
지운 영상 되게 많아. 스무 개는 지웠을걸? 야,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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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잡았어.
나 다운.
와, 엠포 풀무딩이네. 얘도 십육 배 달았다.
나이. 야, 저 새로 생긴 기지.
Scav 종일아.
어디?
저그 어, 뒤, 뒤, 뒤. 백팔십, 백팔십. 도로, 도로, 도로.
아, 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컷.
피니시 따긴 따야 되는데. 어, 왼쪽 발, 오른쪽 발소한데.
튕겼다. 야, 나 십 해본길래.
뭐라고?
십 번에 보일래, 십 번에, 십 번에. 뭐, 아, Scav야?
Scav야, scav.
야, 저 제자리에서 뛰던데 걸린 거였나 보네.
가볼게.
컷. 나이스. 아, 나무에 걸렸네. 실화야?
어,
와, 나 왼쪽 바위 가볼게.
아,
어.
어, 그쪽 사운드.
왼쪽 바위 쪽, 바위 쪽, 바위 쪽, 바위 쪽.
오, 아. 바위 기준 약간 오른쪽이었던 것 같은데. 어, 우리 왼쪽 돌자.
보인다.
어, 찾았다.
하나 컷.
나이스.
얘 아직 대치 중이었거든? 그 약간 왼쪽 봤어, 정면.
아, 어, 뭐야 저거.
왜, 왜?
채 움직인 건가? 채가 굴러가는디?
야, 능선 뒤에 있다.
능선디? 나 그럼 저 앞까지 붙을게. 이 앞 바위까지만 먹을게. 니 뒤에서 째줘.
응. 야, 왼쪽으로 쓱 조금씩 가볼게.
얘 scav 잡던 거 아니었어?
어.
아닌가 봄. 나 저쪽으로 수류탄 던져봄. 내 앞에 발소리.
확인, 확인.
내 앞에 있다. 어, 대, 대치 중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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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 이거지.
야, 더 푸시해봐.
오케이, 잠시 대기.
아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봐.
뭐야, 저거 니 소리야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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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?
어.
저기 오른, 저기 왼쪽 아니고? 너 어디가?
아, 니가 안 보여.
나 이게 참호 같은 데 숨어 있어.
어.
니한테 갈게. 나야, 나.
내가 쏜 거 아닙니다. 내가 쏜.
어, 저기, 저기. 저기 삼백십팔 방향? 저쯤에서 쏘는 것 같아.
응.
내가 이거 남 끼고 전진할게.
응.
아직은 대가리 내밀지 마. 어, 바로 앞에 있다. 캐브인가 이거? 유저다. 내 앞에 있거든? 지금 내 바라보는 방향?
응. 야, 빼봐, 빼봐.
오케이.
나무 원피하면서 숨어.
아, 어, 수류탄 날라온다. 빼고. 오케이, 나 참호까지 왔어.
응.
딴 데도 어디서 누가 스나 쏘는 것 같은데? 엄청 멀리서?
방금 폭 튄 거 같아. 야, 엎드렸지?
어, 나 여기 참호에 들어와 있어. 니 푸시하라, 니가 푸시하라 할 때 다시 푸시할게.
왼쪽으로 돌아야겠다.
다른 데 강 나오는 거 조심해.
야, 어.
저 어딘가 스나 하나 더 있거든, 엄청 멀리?
나 왼쪽 도는 중.
아, 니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 말해. 푸시할게.
응. 지금 해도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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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운. 저기 오른쪽.
어디야, 씨. 오늘.
저기 오른쪽.
뭐 안 보인다, 씨. 아, 이게?
제대소 보는 저격 바이크.
잡았다.
나이스. 빨간 한 장이야? 그 완두콩에?
아, 잠깐만, 좀. 어, 빨간 한. 어, 아닌데? 트위치인데?
어, 그럼 걔 아니야. 또 있어, 또 있어.
존나 쏜다. 오케이.
이군익이랑 엠육십일 둘이다.
째낀다. 잡았다.
빨간 한 장?
모르겠어. 멀리 배율로 잡았는데. 나 쏘고 째끼길래. 어, 얘 빨간 맞다. 완두콩.
어, 완두콩 빨간 한 장. 걔가 내 바로 앞에 있던 거.
얘도 일육배네. 아이고, 도시락 야무지게 챙겼구나. 와, 이거 풀, 풀에 다 쭈그려 있으니까 안 보이지. 이 시체가 있는데.
된다? 응, 니 거다. 네? 총 말고는?
아, 총.
나 총 좀 들어줘.
제일 처음 잡은 두 마리가 진짜 맛있어 보이던데. 네네. 자기 집에 있거나 아니면 아예 없거나.
와, 얘네. 와, 이거 개 똥총 모딩에서 왔네.
우, 우.
너는 헌터야? 식료품 천국이다, 얘네.
테트리스 다 팔아야겠다.
야야, 능선, 그 언덕 올라가는 게 하나.
오케이. 아, 확인.
나무 뒤에 숨었나?
컷.
나이스. 와, 나 디엠알 진짜 못 쏜다, 근데.
크크. 살았다 여기. 아! 야, 하나 더 있다. 나 다운. <clears throat> 언덕 바위 바위 쪽에 있었던 것 같아.
천천히 나 팩토리 갔다 올게.
잡았다.
나이스 비치.
이거 보험 들고 탈출한다.
아, 나 팩토리 들어왔어. 천천히 해.
응?
플레이 플레이. 나 팩토리 퀘스트.
뭐야, 하나 더 있었네? <laughs> 아니, 나 시체인 줄 알고 본, 봤, 뭐야, 엎드려 있는 거 쌌거든?
죽었어?
꿈쩍거리더라고.
<laughs>
그 스스로 찾아야 돼.
그러니까 에스비티 있었는데 그런 거
찾았다.
걔야? 엎드려 있던 애?
어. 미미한 듯? 네. 총보험 들고. 아, 얘 시체 먹다가 죽었니, 혹시?
맞아. 쟤 딱 여는 순간 바로 총알 맞아.
엠피 칠이? 내래 과적이라 탈출해주고 왔어.